안녕하세요. 김희연 회계사입니다. 우리 이번 시간에는 기장 의무와 관련된 내용을 좀 다뤄볼까 합니다. 가장 많이들 질문을 주시는 사항들 중에 하나고요. 네, 그래서 오늘은 이제 기장 의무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기장 의무에 따라서 우리는 사업자가 두 가지 유형으로 나뉘게 되거든요. 간편장부와 복식부기 이렇게 두 가지로 나뉘게 되는데요. 그 중에서도 간편장부란 무엇인가, 그리고 복식부기는 간편장부가 아닌 경우입니다. 그 경우에는 모두 복식부기에 해당되기 때문에 간편장부를 알면 이제 복식부기 대상자를 알 수가 있죠. 간편장부는 소규모 사업자를 위해서 국세청에서 특별히 고안한 장부에 해당이 됩니다. 그 장부는요, 굉장히 간단해서 사실상 이제 우리 가계부처럼 작성을 하실 수 있는 장부에 해당이 되고요. 수익과 비용을 가계부를 작성하듯이 회계 지식이 없는 경우에도 우리가 쉽고 간편하게 작성할 수 있도록 만들어진 장부라고 보시면 됩니다. 기장을 하는 방법에서 이제 간편장부, 복식부기 둘 중에 하나라고 했는데, 간편장부 대상자는 당해로 신규로 사업을 개시한 사업자와 직전연도 매출액이 일정 규모 미만이어야 돼요. 자, 그래서 농업이나 임업, 어업, 광업, 그리고 도소매, 상품 중개업은 제외됩니다. 그리고 부동산 매매업, 그 다음에 그 밖에 나와 다에 해당되지 않는 산업의 경우에는 수익금액이 3억 원 미만인 경우에 간편장부 대상자로 분류가 됩니다. 아시겠죠? 그러면 3억 원 이상이라면 복식부기 의무자겠죠. 자, 복식부기 의무자는요, 직접 기장하지 마세요. 솔직히 말씀드리면 뭐 누굴 무시하는 게 아니고요. 잘못 신고해가지고 오히려 나중에 더 많은 세금을 이제 납부하시는 경우를 많이 봐왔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그다음 제조, 숙박, 음식점업, 운수업이라든지 건설업, 출판, 영상, 방송통신, 정보서비스업, 금융보험업, 상품중개업 이런 것들은 1억 5천 미만. 그럼 1억 5천 이상이면 복식부기 의무자가 되겠죠. 그다음에 그 외에 이제 부동산 임대업이나 부동산 관련 서비스업, 임대업, 전문과학기술 서비스업, 사업시설 관리, 사업지원 서비스업 등등등, 교육서비스업, 그다음에 우리가 알고 있는 대부분의 이제 서비스업들은요, 7,500만 원 미만이면 간편장부, 7,500이 넘어가면 복식부기 의무자에 해당이 됩니다. 그래서 복식부기 의무자가 되면요, 매출이 높다는 얘기예요. 국가에서 보고 있는 영세한 거의 기준은 이 지금 수익금의 기준이라고 보시면 되세요. 그래서 프리랜서 분들은 어디 걸려요? 프리랜서 분들은 보통 여기 7,500만 원 미만이냐 이상이냐 이걸로 판단이 되는데, 7,500만 원 넘어가시면 사실상 좀 고소득자에 해당이 되기 때문에 그때 가서 환급이 되냐 안 되냐 이거를 말씀을 하시는데, 환급이 안 되는 게 맞고요. 세금을 많이 납부하셔야 됩니다. 왜 그러냐면 동일한 이제 근로소득자랑 비교했을 때 프리랜서 분들이 실질적으로 비용을 지출했다고 하더라도 그게 이제 인정될 가능성이 굉장히 낮고요. 그리고 프리랜서 중에서 어쨌든 그 고소득자에 해당이 되는 것이기 때문에, 그리고 관련된 비용을 이제 실제로 따라가서 해봐도 납부하시는 게 맞기 때문에 7,500 이상인데 환급을 해달라, 너는 얼마나 환급해줄 수 있니? 이거는 좀 잘못된 거라고 제가 늘 말씀을 드리고 있죠. 그래서 수익금액 기준으로 해서 간편장부와 복식부기로 기록이 되고요. 간편장부 대상자분들은 요 매출금액 미만에 해당이 되면 직전연도 수익금액 기준으로 혹은 당기에 신규로 사업을 개시한 사업자가 간편장부 대상자가 됩니다.
하지만 전문직 사업자들 있잖아요. 그래서 저와 같은 뭐 회계사라든지 변호사, 변리사, 뭐 세무사 등등등, 그리고 의사, 치과의사, 한의사, 약사 등의 경우에는 전문직 사업자에 해당이 돼서 언제나 복식부기 의무자에 해당이 됩니다. 그러니까 신규 사업의 경우에도 간편장부 대상자에 해당이 되지 않기 때문에, 그래서 복식부기 의무자는 간편장부 대상자가 아니고요. 간편장부나 아니면 추계에 의해서 신고를 하게 되면 산출세액의 20%입니다. 굉장히 커요. 그래서 무신고 가산세에 해당되는 산출세액의 20%에 해당하는 금액을 추가적으로 부담을 해야 됩니다. 1,000만 원이면 200만 원이기 때문에 굉장히 큰 금액이라서 제 생각에는 이제 제대로 신고를 하시는 게, 무신고하지 말고 제대로 신고하시는 것을 추천을 드립니다. 자, 그러면 간편장부를 기장하면 어떤 혜택이 있을까요? 이런 혜택들이 있습니다. 스스로 실제 소득에 따라서 소득세를 계산하기 때문에 적자, 결손이 난 경우라고 하더라도 이거를 10년 동안 이월에서 이월결손금 신청을 통해서 소득금액에서 공제할 수 있습니다. 물론 부동산 임대업은 부동산 임대업에서 발생한 소득끼리만 공제가 가능하고요. 어쨌든 우리가 기장을 하게 되면 이렇게 내가 결손이 났다는 것을 입증해서 이월시켜서 사용을 할 수가 있는 것이고, 그 다음에 이제 감가상각비라든지, 그 다음에 대손충당금, 퇴직급여 충당금 이런 것들을 필요경비로 인정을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장부를 기장하지 않게 되면 원칙적으로 무기장 가산세, 즉 소득세액의 20%가 추가적으로 과세가 되기 때문에 무기장 가산세 적용이 배제가 되고요. 만약에 간편장부 대상자인데 복식부기로 기록을 했다. 그렇게 되면 세액의 20%에 해당하는 금액을 공제받으실 수 있어요. 그래서 오히려 이 금액이 크기 때문에, 근데 한도가 100만 원이거든요. 간편장부 대상자가 복식부기로 기장을 하게 되면 저희가 추가적으로 공제가 가능하다. 그렇게 이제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간편장부 대상자가 복식부기나 간편장부를 기장하지 않게 되면 가산세가 있고요. 또 이제 소득 탈루 목적의 무기장인 경우에는 세무조사 등으로 세무 간섭을 받을 수 있다. 네, 그 정도 좀 불이익을 염두에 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간편장부를 어떻게 계산하는지 국세청 누리집에 가보시면 간편장부의 구입과 문의, 그 다음에 간편장부 어떻게 작성하는지에 대한 내용이 다음과 같이 나와 있어요. 그래서 일단은 간편장부는요, 종합소득세 신고를 하실 때 간편장부를 일단 기장을 하게 되고, 이제 이건 매일매일 평소에 해놓는 겁니다. 근데 우리가 종합소득세 신고할 때는 요 나다라의 절차에 거쳐서 신고서를 작성하시면 되는데요. 내가 작성을 해놨던 그 가계부를 기반으로 해서 총수익금액과 그 다음에 필요경비 명세서를 작성을 하는 겁니다. 그러면 간편장부로 인해서 소득금액이 확정이 되거든요. 그에 대해서 간편장부 소득금액 계산서를 작성하고 마지막으로 종합소득세 신고서 작성을 통해서 세금을 산출을 하는 이런 방식으로 여러분들 진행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간편장부 대상자도요, 지금 보시면 이월 결손금 공제를 신청할 수가 있긴 한데, 그러니까 장부를 작성하고 이 장부에 대한 증빙 서류는요, 몇 년간? 5년간 보관을 하는 것이 원칙입니다. 여러분들 확정신고기한 지나고 나서 5년 동안 보존을 해주셔야 되고요.
그리고 사업과 관련해서 다른 사업자로부터 재화나 용역을 공급받고 그 대가를 지출하게 되면 거래건당 3만 원을 초과하는 경우에 법적 지출 증빙 서류를 제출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법적 지출 증빙 서류는 세금계산서, 계산서, 신용카드 매출전표, 신용카드 매출전표는 체크카드 등을 포함하게 됩니다. 그리고 현금 영수증, 요 네 가지가 법적 지출 증빙 서류에 해당이 되시죠. 그래서 간편장부 대상자의 경우에도 비용을 그냥 마구잡이로 넣는 것이 아니라 요런 법적 지출 증빙 서류를 얼마를 제출했는지를 확인하셔서 금액을 넣으셔야 됩니다. 그리고 그 내용 중에서도 사업과 관련된 내용들, 이런 수단으로 지출을 하시고요. 그리고 그 중에서도 사업과 관련해서 지출한 비용들만 여러분들 모아서 비용 처리를 인정받으셔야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누리집에 보시면 업종별 간편장부 작성 사례가 각각의 유형별로 나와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혹시나 이제 참고 목적으로 직접 신고하시는 분들은 꼭 이 간편장부 사례집을 보시고 신고를 하셨으면 좋겠어요. 근데 만약에 어렵다 그러면 저희와 같은 세무대리인들 디자인택스의 도움을 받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그래서 제가 이 간편장부 신고서 작성 사례 간단하게 보여드리고 마치도록 할 건데요. 간편장부 지금 보시면 수익금액은요, 6천만 원이고 비용이 3,500만 원이었다는 겁니다. 자, 그렇게 되면 요 가장 먼저 작성해 주셔야 되는 게 총수익금액 및 필요경비 명세서. 그리고 지금 여기 보시면 매출액이 6천만 원으로 이렇게 기재가 되시죠. 요거는 종합소득세 신고 안내문에 조회되는 매출액을 입력을 해주셔야 합니다. 그리고 이제 매출 원가, 단기 상품 매입액이 있었고, 급료와 제세공과금, 임차료 이런 비용들이 여기 지출이 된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죠. 그러면 전체 일반 관리비는 3,300만 원, 그 다음에 매출 원가가 200만 원 해서 총 비용을 얼마를 넣었어요? 3,500만 원에 해당하는 비용을 지출했다. 그래서 각각의 유형별로 지출을 하셨는데요. 여기서 주의하실 게 급료 같은 경우에는 급여거든요. 급여의 경우에는 반드시 인건비 신고를 해야 됩니다. 그래야 나의 비용으로 인정을 받을 수 있는 것이지, 상대방의 소득이 신고되지 않은 상태에서는 나의 비용도 인정을 받을 수가 없는 겁니다. 왜냐면 인정을 안 받아서 내가 세금을 대신 내줘야 돼요. 신고 안 하시는 그분의 소득을 여러분들이 세금을 대신해서 납부한다 라는 거를 염두에 두셔야 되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항상 누군가한테 소득을 지급하실 때는 소득을 지급하면서 반드시 신고 의무를 이행을 하셔야 여러분들이 비용으로 인정을 받을 수 있다는 사실 꼭, 꼭, 꼭 기억하세요. 자, 그러면 총수익금액과 필요경비 명세서에 작성된 내용이 바로 간편장부 소득금액 계산서로 물려 들어오게 됩니다. 다시 불러오기를 하시면 장부상 수익금액이 6천만 원으로 확정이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비용에 해당되는 금액이 3,500만 원. 그래서 우리가 벌어들인 순수한 소득금액은 얼마다? 2,500만 원으로 다음과 같이 결정이 되는 겁니다.
근데 이때 주의하셔야 될 게 여러분, 요 필요경비 항목 있잖아요. 요 필요경비 항목하고 여러분들이 1년 동안 지출하신 적격증빙을 비교하셔야 돼요. 그래서 세금계산서, 계산서, 신용카드, 현금영수증, 그리고 인건비 신고된 부분, 요 금액들을 해서 비교했을 때 이 필요경비가 너무 과다하게 많으면 가공경비를 넣은 것이죠. 이런 지출 비용에 비해서 필요경비가 과다하게 많을 경우에는 그 경우에는 세무서에서 문제를 삼게 됩니다. 아시겠죠? 여러분, 그래서 저희한테도 신고 의뢰 주시면서 세금이 왜 이렇게 많이 나왔냐, 환급세액이 왜 이것밖에 안 되냐, 그거를 해결할 수 있는 방법 굉장히 쉬워요. 그냥 여기다가 비용 넣으면 됩니다. 그냥 비용 6천만 원이잖아요. 6천만 원을 똑같이 넣으면 돼요. 그러면 소득금액이 0원이 돼서 납부할 세액은 없고요. 여러분들이 납부하셨던 기납부세액을 전부 다 환급받으실 수 있습니다. 근데 그러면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아까 그 세무서에도 기재가 되어 있잖아요. 반드시 비용은 3만 원 초과분에 대해서는 적격증빙을 지출을 하셔야 되고요. 여러분들이 이런 유형으로 지출을 안 하시게 되면 비용으로 인정받을 수가 없는 것이 원칙입니다. 비용으로 인정받는다고 하더라도 원칙적으로는 가산세가 붙기 때문에 이 점을 좀 유의를 해서 신고를 넣으셔야 됩니다. 자, 그래서 간편장부를 통해서 소득금액을 확정짓죠. 그리고 나서 마지막으로 요 과세표준 및 확정신고 납부 계산서를 작성하게 되는 겁니다. 그러면 아까 우리가 했던 2,500만 원이 여기 종합소득금액에 물려 들어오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으시죠? 그래서 종합소득세 신고 가장 마지막에 보시면 요 종합소득금액이 간편장부 소득금액 계산서상의 소득금액과 일치하시는 것을 확인하시면 되겠고요. 거기에서 우리가 인적공제에 해당되는 소득공제를 빼고 과세표준이 결정되면 세액이 229만 5천 원, 그리고 세액공제 16만 원 빼면 납부해야 될 세액이 210만 원인데 기납부세액이 있었어요. 중간예납이 있어서 기납부세액이 있으면 내가 최종적으로 납부해야 될 세금은 얼마? 180만 원에 해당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이렇게 해서 종합소득세 신고를 마무리하시면 여러분들의 세액은 확정되는 것이고 신고는 끝나는 것이다. 그렇게 이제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간편장부 대상자가 가장 많은 거로 알아요. 그래서 간편장부 대상자이면서 기준경비율 대상자 분들은 무조건 간편장부 대상자가 유리합니다. 추계의 경우는요, 단순경비율 외에는 유리하지 않아요. 그래서 대부분의 경우가 기장을 하는 방법을 선택하시는 것이 유리하시고요. 왜냐면 가산세도 없기 때문에 기장을 하시는 방법을 선택하시는 거, 단순경비를 제외하고는 기장을 하시는 방법을 선택했을 때 간편장부와 복식부기 두 개 중에 하나를 선택하신다면 간편장부 대상자는 간편장부로, 복식부기 의무자는 복식부기로 기록을 해야 되는데, 만약 간편장부 대상자가 복식부기로 기장을 하게 되면 세액공제 혜택이 더 추가적으로 여기에서 있게 됩니다. 근데 제가 방금 말씀드렸던 사례는 이제 간편장부로 기장을 했기 때문에 세액공제 혜택이 기장세액공제는 없었던 거예요. 네, 그렇게 이제 보시면 되겠고요. 여러분들 만약에 간편장부 신고에 어려움이 있으시다면 어디로? 저희 디자인택스로 연락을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이번 시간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